한로, 찬 이슬이 내리는 때입니다. 가을의 여섯 절기 중 다섯 번째 절기로 해질 무렵엔 한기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해가 지고 추워지기 전 미륵산성으로 향했습니다. 건너편의 산을 바라보니 이곳을 떠난 해가 남아있었고 어쩐지 이곳은 내일과 더 가까운 곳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르는 길은 인적이 드물었고 그 고요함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언덕을 오르고 오래 지나지 않아 미륵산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미륵산성의 다른 이름은 용화산성이라고 합니다. 이는 미륵산의 옛 이름인 용화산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합니다. 사람의 이름이 바뀌는 것과 같이 산의 이름도 바뀔 수 있는 것이니까요. 이곳을 부르는 사람들이 죽고 다시 태어나는 것처럼 기억하는 이름들도 사라지고 다시 지을 수 있는 것이겠지요. 적막한 산성에 앉아 올라온 길을 다시 돌아봤습니다. 고요하고 차분했던 산성길, 정적을 메우는 수풀 속의 풀벌레 소리, 고요한 그 속에서 읽고 싶은 시가 떠올랐습니다. 내 마음의 순력도, 현택훈. 내 마음의 순력도를 펼쳐놓고 현재 나의 경로를 짚어봅니다. 청포도가 있던 집이 있던 곳에서 기억의 환해장성이 드리운 섬까지 순력도를 그리며 삽니다. 동복삼거리, 민방위 훈련 때문에 정차한 차들, 시외버스 차창 밖 표정은 나른한 평화, 죽은 누이의 치마 같은 가을 햇볕, 일주도로처럼 내 마음속을 나는 까마귀 한 마리 있어 나는 포수가 되고 싶지만 외로운 성을 혼자 지키는 포졸인걸. 버스는 정의연을 지나 서귀진까지 갈 것입니다. 핸드폰을 켜 지난 문자들을 확인합니다. 어쩌면 우주의 수명은 내리는 빗방울 수만큼일 것만 같아.
우주가 자동차 바퀴들 사이에서 촥 소리를 내며 부서지고 있네요. 비오는 저녁, 퇴근길 짙은 피로가 만들어낸 발신과 수신, 문자의 순환이나 수요일의 심야영화나 토요일의 제주소년 블루스나 모두 허세집에 기록될 작은 섬일 뿐이지요. 더 이상 발 디딜 수 없는 포구에서 돌아서듯 살아온 시간들. 저 허세는 연해주까지 날아가고 택시를 타면 공항에 갈 수 있는데 제주시청 목과나 술집 골목으로만 모이는 마음이요. 오늘 밤엔 빗소리가 있으니 음악을 틀 필요는 없겠어. 문자를 입력했다가 지워버립니다. 마음은 언제나 명진슈퍼에 간장 사러 가는 거리쯤 멀리 가지 못하고.